대구 수제맥주 발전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제 맥주의 어쨌든 그 특성이라는 것은 지역별 어떤 세분화한다는 거, 그런 것들이 가장 큰 수제 맥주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 수제 맥주가 대구의 수제 맥주라고 치면 예컨대 그 뭐 풍기의 인삼이 들어간 뭐 그런 맥주 그런 것처럼 대구 나름의 특성화할 수 있는 것들을 뭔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되고요. 그 제주 맥주처럼 예를 들면 뭐 대구 맥주 아니면 그 풍기의 인삼 맥주 이런 것처럼 뭔가 나름의 독특한 그 대구와 연계할 수 있는 막연한 그 대구 맥주의 홍보보다는 이 대구 맥주의 특징이 뭐라는 것을 좀 더 부각할 수 있는 쪽으로 연구가 되고 개발이 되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대구의 경제발전 활성화를 위해 가지고 대구시 정체성이 부여된 수제맥주 개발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수제맥주가 대구 자체적인 브랜드로 이제 탄비어, 세븐락, 80 이런 세 가지가 지금 개발이 되어 많은 지금 이 호응을 지금 얻고 있고, 그리고 또 지속적으로 이 맥주를 좀 더 개발해서 앞으로 상품화를 좀 더 이렇게 다양한 각도로서 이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지금 수제맥주 협의회에서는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제맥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은 다양성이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실제 수제맥주는 이론상으로는 무한대의 방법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맥주 원료가 갖고 있는 맥아, 호프, 그리고 효모에 따라 가지고 발효 방법이 어떠냐, 그리고 숙성 기간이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무한대의 조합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수제맥주가 가지고 있는 다양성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그 수제맥주 전문가 양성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결과적으로 전문가가 많을수록 수제맥주가 가지고 있는 다양성이 많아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수제맥주 아카데미 교육 사업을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수제맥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전문가가 많이 배출을 하는 것도 하나의 과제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 술하고 안주는 일리야 뛸 수 없는 관계인데 수제맥주에 맞는 안주 개발도 필수적으로 따라야 한다고 이렇게 봅니다. 이런 것들이 맞물려 가지고 좀 더 체계적인 어떤 그 발전 방향이라든지, 그리고 또 좀 더 구체적인 사업 계획이 나오면은 대구의 수제 맥주는 대구 지역 경제 활성화에 획기적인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그 양조장 숫자로만 보면은 다른 도시에 비해서 사실 많이 부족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수제맥주 발전 그 협회가 구성된 것도 어떻게 하든지 수제 맥주를 매개로 해서 대구의 산업을 활성화시켜 보자는 의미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선결 과제가 일단 양조장 숫자가 조금 늘어나는 게 좀 문제가 아니겠느냐 싶거든요. 예를 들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활성화된 양조장이 7, 8개 정도 되는데 대구는 지금 그 2개밖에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어차피 수제 맥주를 통한 산업 활성화를 이야기를 한다면은 양조장 없이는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도 대구시에서도 조금 관심을 좀 적극적으로 가져주셨으면 아마 활성화하는 데는 도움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지금 트렌드가 이 코로나19 이후에 저도주 알코올, 그리고 웰빙, 메디푸드 음료, 이런 쪽으로 트렌드가 흐르고 있는데, 특히 외출을 삼가한 혼술족, 혼밥술이 늘어나면서 특히 수제 맥주의 어떤 소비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특히 24시 편의점에서는 10,000원에 4캔 하는 이런 맥주를 구입해서 배달 음식이라든지 테이크아웃 음식을 시켜서 집에서 혼술하는 그런 소비 트렌드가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대구도 이제는 수제 맥주 산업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 시의회에서도 그렇고 우리 외식업을 하시는 분들도 수제 맥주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좀 수제 맥주 산업에 투자를 많이 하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해서 대구의 치맥 페스티벌이 세계적인 글로벌 축제로 가듯이 대구의 수제 맥주 산업도 이 성장을 좀 키워가지고 서로 어떤 식음료 융복합 윤인할 수 있는 그런 좀 기운을 우리 모두가 함께 좀 힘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이제 수제 맥주라는 것 자체가 보시면 소비자들이 보시기에 효모가 다 살아 있고요. 그리고 맛도 이제 100% 몰트로 해서 되게 이제 진하고 구수한 맛을 내면서 또 향도 이제 가득한 맛을 내는 맥주인데요. 소비자분들께서는 이런 수제 맥주를 많이 찾아주셔서 전국에 있는 수제 맥주 양조장을 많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수제 맥주는 우리 한국 고유의 그 전통 막걸리처럼 각 지역의 그 로컬 푸드, 각 지역마다 특색 로컬 푸드가 있잖아요. 이걸 매개체로 해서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그런 맥주를 만들어내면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과연 그 효모라든지 이런 걸 우수하게 개발 정책을 시켜가지고 이 토템과 함께 같이 더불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모범 사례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들도 거기에서 같이 동참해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활성화를 위해서는 일단 그 수제 맥주를 품질 좋게 우수한 수제 맥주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좀 배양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구축하는 어떤 교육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제 수제 맥주가 대구를 대표할 수 있는 어떤 그 특산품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활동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대구 시민분들께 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저희들이 이제 수제맥주 산업협회에서 대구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품질 좋은 수제맥주를 만들 때 좀 많이 애용해 주시고 또 지역의 어떤 특산품으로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끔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할 테니까 저희 제품을 많이 음용해 주시면은 지역 경제에 상당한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